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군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누군가가 장난을 칠 때, 자꾸 짓궂은 장난을 칠 때 쓸 수 있는 다섯 가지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m just messing with you. I'm just messing with you.
첫 번째 표현입니다. I'm just messing with you. 와, 이 표현은 정말 영화나 드라마에서 정말 정말 자주 나오는 표현이죠. I'm just messing with you. 자, 원래 mess란 말은 뭔가를 엉망진창으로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뭐 보통 이 messy, 형용사로 messy라는 표현도 많이 써요. Your room is messy 이런 식으로. 아무튼 그래서 mess란 말이 뭔가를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건데 I'm just messing with you. 내가 너를 엉망진창으로 정신없이 만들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한테 지금 농담하는 거야, 장난치는 거야 이러는 거죠. 그죠? 뭔가 사람에게 장난을 치면 막 정신이 없잖아요. 그래서 I'm just messing with you. 그냥 장난하는 거야 라는 거죠. 근데 가끔씩 또 이제 뭔가 상대방을 좀 약간 신경 쓰이게 건들 때, 신경 쓴, 이런 신경 건들 때도 mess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야, 너 나 건들지 마, 까불지 마 이럴 때 Hey, don't mess with me 이렇게 표현할 수도 괜찮아요. 그럼 이런 표현 많이 쓰죠. 야, 너 사람 잘못 건드렸어. 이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러면 Hey, you are messing with the wrong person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wrong person, 말 그대로 잘못된 사람이죠. 너 사람 잘못 건드렸다. 근데 Hey, you are messing with the wrong person. Don't mess with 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표현입니다.
You gotta be kidding me. You gotta be kidding me.
You gotta be kidding me. 이것도 진짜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You gotta be kidding me. 원래 이 gotta라는 표현은 have got to가 줄여가지고 gotta가 되는 거죠. 원래 have got to, have to, 뭐뭐 해야 한다는데, 근데 뭐뭐 해야 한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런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you gotta be kidding me. 너는 분명히 나한테 장난치고 있는 거야. 그지? 그죠? 뭔가 상대방이 너무 얼토당토한 소리를 하거나 할 때 막 믿을 수 없을 때, 야, 너 장난하는 거지? 너 농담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Hey, you gotta be kidding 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랑 소개팅을 했는데 알고 보니 내 친구의 여동생이었어요. <gasps> Is she your sister? You gotta be kidding me. 너무나 예상치 못한 사람하고 좀 사귀고 있는 거예요, 상대가. 그러면 Hey, are you dating him? You gotta be kidding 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you gotta be kidding me. 그러면 너무 이 상대방이 뭔가 믿을 수 없는 얘기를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 할 때, 야, 너 장난하는 거지? 이럴 때 you gotta be kidding me. 음. 세 번째 표현입니다.
We need to pull a prank on them. We need to pull a prank on them.
We need to pull a prank on them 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pull a prank인데요. 이 prank라는 표현은 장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뭐 prank call 그러면 장난 전화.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 의자를 빡 빼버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chair pulling prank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의자 빼기 장난. 하면서 그래서 prank가 장난이라는 얘기인데 pull a prank 그러면은 어, prank를 당긴다. 이 pull이란 말이 당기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뭔가 장난을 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pull a prank에다가 뒤에다 전치사 on 누구 대상을 넣으면 누군가에게 장난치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we need to pull a prank on them. 어, 우리는 그들에게 장난쳐야 돼 라는 거죠. 상대가 맨날 나한테 장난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짜증나. 그래서 야, 너 나한테 장난 안 치는 게 좋을 거야. 이렇게 뭔가 경고를 할 때. 그럴 땐 Hey, you better not pull a prank on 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Had better, 그럼 뭐뭐 하는 게 좋겠다. 근데 better not 그러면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you better not pull a prank on me. 너 나랑 장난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그래서 pull a prank on, 누군가에게 장난치다. 네 번째 표현입니다.
Don't play games with me. Don't play games with me.
Don't play games with me예요. 자, 어, don't play games with me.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은 어, 나와 게임하지 마라는 건데, 뭐 play games with 그러면 누군가 정말로 게임을 하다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어떤 의미로 쓰이냐면 뭔가 남녀 사이에서 밀당할 때, 이럴 때도 play games라는 표현을 써요. 그죠? 이 사람의 마음을 갖고 노는 거죠. 뭐 좋아하는 척, 싫어하는 척, 뭐 이랬다 저랬다 하잖아요. 그래서 어, don't play games with me. 와, 나랑 밀당하지 마. 이런 의미로도 쓸 수가 있다. 뭔가 마음의 장난질이죠. 아, 나 밀당하는 거 싫어. 이런 밀당하는 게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hey, I don't wanna play games. 음, 나 게임하는 거 싫어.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You can't tantalize me. You can't tantalize me.
You can't tantalize me. 여기서 중요한 거 tantalize인데 이게 뭐냐면 누군가한테 뭔가 막 기대감을 주잖아요. 그래서 근데 뭔가 딱 답은 안 줘. 그럴 때 굉장히 상대가 감질맛이 나죠. 그래서 감질맛 나게 하다라는 의미가 tantalize예요. 그래서 don't tantalize me 그러면 야, 나한테 정말 감질맛 나게 하지 마 라는 의미죠. 아, 정말 사실 말해줘. 제발 감질맛 나게 하지 말라고. 그러면 hey, tell me the truth. Don't tantalize me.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tantalize보다 감질맛 나게 하다. 그래서 막 장난치잖아요. 막 야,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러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막 사람을 장난쳐가지고 약 올리잖아요. 그때 tantalize인 거죠. 그래서 야, 나한테 제발 감질맛 나게 하지 마. 장난치지 마. Don't tantalize me.
I'm just messing with you.
You gotta be kidding me.
We need to pull a prank on them.
Don't play games with me.
You can't tantalize me.
네, 오늘은 이 장난과 관련된 다섯 가지 표현 알아봤습니다. 이게 재밌죠? 자, 이 표현들 다 자주 쓰이는 표현들이니까요. 꼭 기억해 놓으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